국내에서 수입한 제품을 구매하신 거라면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리니까. 안녕하세요, 마야튜브 이부장입니다. 오늘은 외부 여과기가 아니고 외부 여과기하고 가장 많이 조합해서 사용하시는 그 프리필터를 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그 외부 여과기의 입수 파이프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필터고요. 이게 말 그대로 프리필터, 그러니까 입수를 하면서 한 번 더 커다란 이물질을 걸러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외부 여과기의 그 청소 주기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실 수가 있고, 또 이거 자체로만 또 세척을 하시기가 간편해 가지고 큰 슬러지들을 여기서 먼저 스펀지에서 걸러내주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여과제는 물리 여과와 생물학 여과가 동시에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스펀지가 들어있어서 1차적으로는 물리 여과도 하지만 어느 정도의 생물학 여과도 해주는 그런 필터예요. 뭐 다른 에하임 프리필터 말고 까만색 스펀지를 달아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은, 일단은 요거 뭐 제가 말씀드려도 <laughs> 될지 모르겠는데, 외부 여과기에 프리필터까지 달았다 하면은 중고로도 아주 불티나게 팔리는 <laughs> 그런 아주 좋은 여과기거든요. 요거를 일단 내용물을 한번 까볼게요. 안에 내용은 심플해요. 요거 본제품 하나, 그냥 과대포장이 없어요. 이렇게 박스 까면 바로 제품이 나오고요. 생긴 게 좀 어떤 걸 연상시키시지 않나요? 아쿠아볼이나 바이오파워 여과기하고 비슷해서 그런 형태로, 이런 클립 형태로 해가지고 분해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상단에 입수 파이프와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여과통이 두 개가 있어요. 요 상단에 들어가는 1단 모양하고 2단 모양하고 바닥 모양이 달라요. 요거를 좀 확인하시고, 그 안에 들어가는 스펀지가 하나씩 껴져 있는데, 이 스펀지는 별도로 교환하실 수 있는 제품이 나오고 있어요. 그 제품 번호는 2618080이고 카트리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나중에 이것도 소모품이라서 교환은 해주셔야 되거든요. 어차피 교환은 해주셔야 돼서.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클립이나 이런 것들은 다 교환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분해가 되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가운데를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가운데를 누르신 상태에서 손으로 벌려주시면 이렇게 탈착이 돼요. <clears throat> 요거 잃어버리시는 분들도 있고 부러뜨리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아쿠아볼이나 바이오파워 구매하시면 요런 회색으로 된 추가 클립들이 들어있어요. 그것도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규격이 맞아서 이렇게 끼울 때는 그냥 끼우시면 되고요. 요 실제로 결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서 사용하시고, 구멍이 육안으로 봤을 때 16에 22mm 하고는 딱 맞을 것 같이 생겼지만 12, 16 하고는 좀 헐렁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안쪽에 튀어나온, 자세히 보시면 구멍 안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 안쪽에 약간 튀어나와서 물어줄 수 있는 그 발톱 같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12, 16mm 입수 파이프를 끼우셔도 이렇게 장착이 돼요. 물론 여기 틈이 벌어지긴 하지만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렇게 빡빡하게 끼워지거든요. 이따 설명 다시 드릴 건데 16에 22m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달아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박스에도 안내가 나와 있긴 한데 이 설치 세트에도 이런 식으로 같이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제가 본보기로 그 파츠 하나를 가져갔어요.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그 패킹이 있어가지고 조금 뻑뻑하게 들어가긴 하지만 이렇게 좀 단단하게 결속이 되거든요. 설치 세트하고 결합을 하셨을 때 그 망 대신에 요 프리필터를 달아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항 높이에 사용하시는 수조 높이에 따라서 이렇게 입수 파이프를 연결했을 때 수조에 이렇게 걸쳐 놓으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수조에 걸쳐 놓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너무 길어져 가지고 수조 높이보다 길어져서 수조 높이가 한 이 정도 된다고 치면은 여기 이렇게 걸쳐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경우 케이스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잘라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잘라서 사용하셔서 꼭 요 꺾어지는 부분이 수조에 걸쳐지게. 왜냐면은 그 수면하고 요 물이 넘어가는 이 하단 지점하고 최소한 10cm 이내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올라가 버리면 이만큼씩이나 올라간다고 하면 수조에 물을 가득 채워서 사용하시는 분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가득 채워서 사용한다고 해도 이 낙차가 생기니까, 수면하고 높이차가 생기니까 입수 과정이 원활하지가 않아서 소음 같은 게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길이를 꼭 잘라서 사용을 하시고, 요거는 꼭 2단이 아니라 1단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세요.
요 아랫부분을 끼우셔야 되겠죠? 1단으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한 단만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개를 연결해서 그러니까 하단 부분은 요 부분은 항상 맨 아래쪽으로 위치시켜 주시고 두 단을 연결하실 수도 있고, 만약에 수조가 굉장히 큰 수조라서 높이가 좀 충실히 확보되어 있다고 하면은 프리필터 요거 한 단을 더, 저희가 이거 한 단만 따로 판매를 하고 있진 않지만 두 개를 구매하셔서 더 길이를 늘리셔가지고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 바닥에 이게 분리가 되긴 되는데 아마 직접 분리하시기는, 파손시키지 않고 분리하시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분리시켜서 사용해야겠다는 생각은 일단 접어두시고, 이렇게 연장도 가능하고 한 단으로 줄여서 사용도 가능하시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요 안에 여과 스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게 단독으로 2618080이라는 제품으로 해서 단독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사용하시다가 결국 이게 세척을 한다고 해도 안에 이제 슬러지들이 구멍을 막아서 결국은 입수에 좀 장애를 일으켜요. 그럴 때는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아니면은 약품을 사용하셨다든지 아니면은 뭐 교환을 해야 되는 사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수조에 질병이 발생한 적이 있었다든지, 그럴 경우에 제품 전체를 교환하시지 말고 이 스펀지만 교환하셔야 될 때는 2618080이라는 제품으로 교환하시면 되시고, 세척을 해서 사용하실 때도 그 수돗물이나 이런 데다가 세척을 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어항물이나 염소가 제거된 물로, 수돗물을 사용하시더라도 염소가 제거된 물로 세척을 해주시는 걸 권장해 드려요. 왜냐면은 여기도 여과 박테리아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물리 여과만 하는 게 아니라 생물학 여과도 일부 하기 때문에 여과 박테리아를 좀 많이 생존시키기 위해서 기왕이면 염소 제거된 물이나 수돗물로 세척을 해주시기를 권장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스펀지는 참고로 바이오파워나 아쿠아볼에도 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안에 규격이 맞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고, 아쿠아볼 같은 경우에는 안에 스펀지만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같이 사용하시는 제품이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저희가 보증을 해드릴 수 있는 제품은 그 이 프리필터 제품 박스에 독일어하고 영어로 된 패키지예요. 패키지에 독일어랑 영어로만 돼 있고 일본어가 적혀져 있는, 뭐 다른 언어가 적혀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보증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수입하는 제품에 대해서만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제품 중에 간혹 가다가 요 입수 파이프 연결되는 이 파츠가 아마 16에 22mm는 상관이 없는데 12, 16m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지 않고 이렇게 쉽게 채워지더라도 쉽게 빠져버린다든지 아니면 아예 뭐 고정이 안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혹시 댁에서 사용하시는 것들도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하면 뭐 가끔가다 여기에다가 이제 그런 무슨 테이프 있잖아요. 하얀색 테이프 이런 거 감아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뭐 번거롭게 그렇게 사용하시지 말고 그런 문제가 있으시면은 그 구입한 수족관에 문의하셔가지고 요 결합 부분을 교체를 받으시면 되세요. 무상으로 교체해드리거든요. 뭐 언제 구매하셨든지 저희 거 정품을 구매하신 거라면, 국내에서 수입한 제품을 구매하신 거라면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리니까 번거롭게 사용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세요. 물론 모든 프리필터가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 아니고 교환도 꾸준히 해주셔야 되고 그렇긴 하지만, 일단 안에 이거 입수하는 데 있어서 입수 과정에 있어서 최소한의 간섭을 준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검은색 스펀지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뭐 그게 나쁘다고 말씀드리지는 않을게요. 그렇지만 그 제품을 사용하시더라도 일단 세척만으로 유지가 되는 건 없고요. 정기적으로 교체는 해주셔야지 되세요. 그리고 이런 그 수조 높이에 따라서 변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프리필터 이거 좀 물리 여과가 좀 선제적으로 많이 이루어져야 되는 수조, 그러니까 애들이 변을 많이 싸고 변이 크거나 아니면은 급여해주는 먹이가 좀 많이 남는다든지 좀 그런 경우에는 아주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런 프리필터, 서브필터도 마찬가지고 프리필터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에하임입니다. 감사합니다.